오늘 저는 아내 입장에서 바라본 인간 주철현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많은 분들 앞에서 시시콜콜한 개인사를 털어놓기에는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사양도 많이 했었고요. 하지만 이 글을 준비하면서 결혼 생활 삼십오 년을 되돌아보았습니다. 대학 후배 소개로 첫 만남을 가졌을 때 남편은 훤칠한 미남도 아니고 유머가 풍부해 재미나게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는 매력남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만나본 그 누구보다 가식 없이 솔직하고 건전한 정신을 가진 젊은이였습니다. 그 당시 처지가 어려웠고 유복하지 않은 상황이었음에도 참 자신의 모습에 당당하고 세상을 향한 긍정의 마음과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그날 제가 질문을 하나 했습니다. 집을 떠나 객지에서 홀로 생활하며 아무런 즐거움도 없이 그 긴 세월 어떻게 공부에만 매진할 수 있었냐고요. 남편은 대답하기를 새벽부터 논밭에 나가 일하시는 부모님 얼굴, 장날이면 온갖 농산물을 머리에 이고 팔러 나가시는 어머니를 생각하면 단 일 분 일 초도 허투루 보낼 수 없더라고 했습니다. 그 당시 이 이야기를 하는 남편의 모습이 얼마나 멋있어 보였는지 모른답니다. 바로 그 순간부터 전 이 사람이 어떤 역경과 고난도 극복할 수 있는 용기와 의지를 가졌고 자신이 처한 어려운 현실을 넘어서 반드시 큰 꿈을 이루어내리란 믿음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부푼 기대감 속에 시작한 결혼 생활을 이어나가기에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들이 참 많았습니다. 직장 일에도 충실하고 가족과 오붓한 시간을 보내는데도 소홀함 없이 둘 다 잘할 수 있으면 좋으련만 쉽지 않은 일이었나 봅니다. 항상 밤 늦은 시간까지 격무에 시달려야 했고 잦은 지방 근무로 인해 주말 부부로 지낸 시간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일밖에 모르는 사람이란 저의 불평에 한결같은 남편의 대답은 아무것도 내세울 것 없는 여수 허문쟁이 촌놈이 날고 기는 스펙을 가진 잘난 사람들 속에서 뒤처지지 않으려면 남들보다, 남들보다 두 배로 일하고 두 배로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힘들게 이십오 년 일한 검찰을 떠난 뒤 대부분 주변 동료들은 대형 로펌에 들어가거나 변호사 개업을 해서 여유롭게들 사는데 또 남편은 곧바로 짐을 챙겨 고향 여수로 내려왔습니다. 남편의 성향이나 가치관을 너무 잘 알고 있었기에 물질적인 풍요를 뒤로하고 여수에 가서 살겠다는 남편을 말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토록 그리던 고향에 돌아와서 운 좋게도 여수시장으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행운이라 생각했던 시장 업무도 막상 시작하고 보니 녹록지 않았습니다. 선출직으로 나서 시장직을 수행하는 사 년 동안 시민들의 과분한 사랑과 격려도 받았지만 애둘러 표현하는, 표현하는 대화법에 서투른 남편은 오해와 미움도 많이 받았습니다. 남편을 향한 수많은 억측과 터무니없는 음해성 기사들을 접할 때면 감당하기 힘든 억울함과 원망스러움을 느꼈습니다. 태생적으로 뒤끝 없고 마음속에 미움이나 원한을 쌓지 않는 남편은 잘 견디어냈지만 그런 남편을 옆에서 지켜보는 저는 정말 고통스러웠습니다. 사리사욕을 챙기거나 공공의 이익에 반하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위해를 끼칠 일을 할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삼십오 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본 제가 보증하는데 이런 속을 내보일 수도 없고 부정직하게 제 입속이나 챙겼나 보다고 빈정대는 말들에 너무나 속앓이를 많이 해야만 했습니다. 남편은 정말 정직하고 청렴한 성품을 지녔습니다. 처음 결혼 생활을 시작할 때 제게 두 가지 당부를 했습니다. 하나는 이 세상에 비밀이 없다는 것, 또 하나는 이 세상에 공짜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지껏 지켜본 제 남편은 본인이 당부한 이 말들을 명심하고 철저히 실천하며 살아왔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오늘 선보인 책 제목이 여수와 살다입니다. 그저 아내인 저랑만 살면 함께 취미생활, 여가생활도 하고 여행도 다니면서 편안한 삶을 살 수 있을 텐데 굳이 여수와 함께 살겠다며 이렇게 어렵고 힘든 일을 시작한 남편이 미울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희망 넘치는 행복도시 여수에서 여기 계신 많은 분들과 함께 터와 무늬를 만들어가며 더불어 살아가는 남편을 존경합니다. 저는 누구보다 남편 주철현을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그리고 그가 목숨처럼 아끼는 여수를 함께 사랑합니다. 여수에서 생활하는 동안 많은 분들을 뵙고 큰 가르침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 여수에서 여러 깨우침을 얻고 싶습니다. 오늘 많이 바쁘신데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더욱 채찍을 가하셔서 제대로 된 사람들 만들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